두피, 모발, 피부, 어깨 어떻게 해요? 싹 쓰는 순간 가려졌죠.
오!
나만의 그늘막이 형성이 되는데 밖에 나가면 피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. 이런 태양들을 내가 가볍게 싹 가릴 수가 있죠.
바로 지금 피했어.
어, 이렇게 막 쬐잖아요. 기미, 잡티, 쏙. 너무나 쉽죠, 고객님.
실제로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이, 이분은 이십 대 때 여왕이 됐어요. 되게 버거운 나이에 그때부터 지금 구십 세 때까지 여왕입니다.
오. 네. 음.
그녀에게 선물을 한 브랜드가 바로 소옥.
소.
대한민국을 대표해서 양우산을 선물할 수 있는 기회가 아무 브랜드에게나 가지 않습니다. 여왕의 우산을 원하신다면 오늘은 브랜드까지 보시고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.
네.
실제로 지금 아마 외출하실 때 제일 아 나는 조금 날씨가 안 좋은 것 같아.
네.
나는 자외선이 너무 센 것 같아. 그러면 어떻게 쓰세요? 선글라스 우선 껴요.
선캡도 쓰고 선글라스도 끼고.
선캡을 껴요. 우스꽝스러운가요? 이러고 다니시잖아요. 이러고 휴가지에 너무 어, 나 너무 심한 것 같아.
하지만 이게 저희 엄마의 모습, 우리들의 모습.
여기까지 팔토시까지 다 해요.
네.
이러고 나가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외선이 내리쬐면 어떻게 되죠?
음.
보세요. 안경 옆은 다 들어가겠죠.
음.
여기 막는다고도 이 옆은 다 들어갈 거 아니에요? 여긴 다 들어가잖아요.
그쵸.
목은 다 보이잖아요. 실제로 이걸로 다 완전히 커버할 수는 없다는 거. 너무 비같나요?
음.
지금 저의 모습이?
아니, 근데 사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요.
네. 이렇게.
실제로 내 패션을 방해하는 looking이 될 수도 있어요.
완전. 여기서 노출을 막고 싶다면 이 상태에서 아무리 비춘다 한들 들어오지 않죠.
어. 네. 어머.
선캡을 쓰지 않아도 이 상태에서 완전하게 노출을 시켜도 자외선 분명히 제가 지금 여기서 쬐고 있거든요.
어.
이 상태에 다 완전히 막아주는 능력치 때문에 자외선 차단을 원하시고 빛에 대한 차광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만한 소옥만한 브랜드가 없습니다.
네. 음. 아니, 지금 저 양산 다 똑같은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들었는데 몰랐어요. 이거 보세요, 고객님.
어, 달라요, 달라요.
아니, 양산이 다 똑같은 게 아니더라고요. 빛을 막아줄 수 있는 거 완벽하게 보이시죠? 좌우. 저는 모르고 웃고 있네요.